안녕하세요. 만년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데모사인에서 나온 demonstrator 펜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Demonstrator 펜이라는 것은 캡과 바디가 모두 투명하게 되어 있어서 안이 잘 보인다, 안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을 demonstrator 펜이라고 합니다. 이 네모사인이라는 회사는 nib은 독일제를 사용하고 바디와 이런 캡, 다른 것들은 대만제를 사용합니다. 그러나 이런 것에 대한 검사라든가 기타 등등 포장은 미국에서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다국적의 느낌이 나는 펜입니다. 그럼 만년필을 보시겠습니다. 만년필을 보시면 캡에는 아주 잘 만들어진 클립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캡을 열어보면 약 넘버 식스 사이즈의 nib이 나옵니다. 이 nib은 독일에서 만들어진 nib입니다. 몸통을 열어보면 아주 전형적인 컨버터가 나옵니다. 아주 뭐 잘 만들어진 만년필 같습니다. 이렇게 잡아보아도 뭐 전혀 문제가 없고요. 무게중심이 뭐 뒤로 쏠리거나 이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만년필만 잡아보아도 굉장히 가볍고 쓰기 아주 좋은 만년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참고로 이 만년필은 이 컨버터를 제거하고 이 안에다가 잉크를 넣어서 사용할 수 있는 만년필, 잉크를 넣어서 사용할 수 있는 만년필입니다. 물론 이 나사의 홈에 약간의 그리스를 발라주시면 잉크가 새는 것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만년필 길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montblanc 마이스터스툭 일사구 모델입니다. 펠리칸 엠백, 엠 백 모델입니다. 데모사인 demonstrator 펜입니다. 문맨 엠백 모델입니다. 빈티지 파커 칠십오 모델입니다. 문맨 모델보다는 약간 작고 엠백 모델, 펠리칸 엠백 모델보다는 길어 보입니다. 캡을 벗겨 보겠습니다. 캡을 씌워보면 펠리칸의 엠백보다는 약간 커 보이고 문맨의 엠백 모델보다는 약간 작아 보입니다. 파커의 칠십오 모델과 거의 유사한 사이즈를 보입니다. 시필화해 보겠습니다.
닙은 엑스트라 파인입니다. 잉크는 montblanc Permanent Black입니다. 잉크의 흐름이 전혀 끊기지 않고 아주 잘 나오는 그러한 닙입니다. 약간 드라이한 느낌은 있어 보이는데요. 이게 아마 엑스트라 파인이라서 드라이한 느낌이 좀 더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라인의 굵기도 얇고 해서 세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만년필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닙도 아주 잘 만들어져 있고 밸런스도 좋은 그런 만년필인 것 같습니다. 이 만년필에 대해서 총평하겠습니다. 이 만년필은 데모사인이라는 회사에서 만들어진 demonstrator 펜입니다. 특별한 이 만년필에 대한 이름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네모사인에서 나온 demonstrator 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만년필의 가격은 약 만 육천 원에서 만 칠천 원에서 한 만 팔천 원 그 정도 사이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정도 가격에 아주 좋은 닙을 갖고 있는 만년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만년필 자체에 컨버터가 들어있고 또 사실 때는 카트리지가 같이 딸려옵니다. 그 얘기는 카트리지와 컨버터가 같이 들어있으면서 demonstrator 펜이다라는 것은 굉장히 싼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만년필을 초급자와 중급자님들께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만년필을 시작하고 싶으신 분이나 연필 같은 사각거리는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만년필을 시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고급자님들께서는 물론 잘 알아서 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만년필 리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